백팔십오 번 보겠습니다. 어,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a제곱 마이너스 구 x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은 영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하는데요. 그 전에 이것이 이차 방정식이므로 이므로 x제곱의 계수가 영이면 안 됩니다. 따라서 a제곱이 구이면 안 되고 a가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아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얘를 좀 더 간편하게 보려고 우리가 보면은 어, 식이 다음과 같기 때문에 양변을 a 더하기 삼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. 왜? a는 마이너스 삼이 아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는 a 마이너스 삼 x제곱 빼기 일은 영의 어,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우리는 써주면 될 것이고요. 판별식을 보면 어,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커야 된다. 즉 a가 삼보다 커야 한다가 되고요. 십보다 작은 자연수 a의 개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a는 사부터 오, 육 해서 구까지 총 어, 여섯 개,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